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문재인 씨가 오늘 아베와 11분간의 환담을 가졌다고 합니다. 나름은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조성되었다, 이러면서 냉기류가 이제 반전되었다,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현 정권은 반일 선동한 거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 대국민 사과를 해야죠. 왜 멀쩡한 이웃을 두고 이렇게 극단적인 대치 상황으로 몰고 가놓고서는 이제 와서 화해 제스처를 취하고 친서 보내고, 그거는 국정 운영을 담당하는 그런 어떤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닌 것 같습니다. 문재인 씨를 위시해서 그 반일 선동에 앞장섰던 모든 사람들은 현 시국에 입장을 내놓고 계속 반일 선동을 하든지 말든지 하세요. 한번 할 거면 끝까지 해야죠. 계속 반일 선동 할 겁니까? 계속 해보시죠. 아니면은 지금까지 한 그 반일 선동 잘못되었다 얘기를 하시기 바랍니다. 최소 그런 양심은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? 국정 운영의 실패 사례를 분명히 인정하고 수긍하고 또 국민 앞에 사과해야죠. 국민이 무슨 졸입니까? 반드시 조속한 시일 내에 급격한 반일 선동한 거, 극단적으로 반일 선동한 거 꼭 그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